다 했어, 다 했어. 좋다, 좋다. 도파민 나와야지.
제발.
야, 삼식이 목소리 밝은 거 봐라.
아, 저 1끝이었어, 1끝.
아, 씨.
아이고야.
와, 칠땡이 있네. 와.
와.
잘 먹었습니다.
다주님, 저 때문에 드신 거예요. 이거 아니었으면 다 죽었어요.
예, 아, 뽀찌 두 개
진짜 아시죠?
뭐야, 다주님이야?
드릴게요.
아이고.
예.
48,
진짜 이거 저 아니었으면 다 죽었어요, 이거.
48 한 번? 48 한 번?
1끝인 저를 줘야지.
48 한 번? 48 한 번? 시간도 많이 남았겠다.
그건
그래서 48까지 에메랄드 안 가져왔어요.
아니, 극한의 그냥 극한의 도파민 그냥. 어?
네, 이사가
내가 한번 저려줘 볼까요?
48은 저.
이사가
가까요, 가까요.
네.
가. 아유.
아니 다 달걀 한번 하고 싶은데.
저희 매번 섰다 세 번째 막판은 이렇게 도파민 판 하는 거 어떠세요?
아니, 달걀을 하고 싶다고?
저는 괜찮은데.
이사면 할 만한 것 같아요.
적은 배팅으로 한번 해보죠.
이거 10, 10.
이사로 하는 거 어때? 이사로?
네네네네.
10개는 해야지 이거. 10개는 해야지.
야, 그러면
아, 진짜 개오바야.
5개만 할게요.
아, 끝이었는데 아.
아니면 이거라도 6 할까요? 이거라도 6?
6, 6.
이거 아, 아직 안 했죠?
아, 하셨구나.
몇 개요?
아, 저 이놈
몇 개예요 이거?
5개입니다 지금.
이거 가져가.
6번마, 6번마, 6번마.
아, 진짜. 아, 제발 좀 한번 좀 달려라.
나 근데 이거 진짜 한 번도 못 먹었어.
나도.
내 발은 안 달려.
아, 지금 50% 손해봤어요.
한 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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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해? 한 번만 더. 궁뎅이, 궁뎅이,
6, 6,
달려.
궁뎅이. 그렇지.
제발 한 번만.
뛰어라.
뛰어, 뛰어, 뛰어. 뛰라고 임마. 뛰라.
아,
와, 미쳤다.
아니 이게 저게 저렇게 마지막에
아니.
아, 나 안 할래요.
5 한 번 더? 5 한 번 더?
5 한 번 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5 한 번 더?
저 참여 안 할게요.
아, 오마.
저 참여 안 할게요.
루텐 왜 안 해요?
와, 못하겠어. 이거 너 진짜 너무 손해만 봐. 이번에 나 그냥 바로 50개 꼬랐어.
아, 나 진짜 처음 먹어보네.
나도 가져온 것 중에 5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근데 이게 도박인데 진짜 못
에따, 기분 좋아졌다. 땄으니까 한 번 더 간다.
네.
이거 저도 참여 안 하겠습니다.
4번 심상치 않아요. 4번 심상치 않아요.
참여 안 합니다.
네네,
루테님 그럼 걸어주세요. 제가 내드릴게요. 제발.
그럼 저도 내주시면 안 돼요? 저도 안 한다 했는데.
근데 주는 거잖아요.
받고 걸어드림.
진짜로? 그럼 돌려주실 거예요?
그럼요. 4번?
이거 진짜 뜨는데? 진짜 뜨는데 이거.
뭐야, 끝났다는데? 아, 아니구나. 4번?
네, 4번, 4번.
오케이, 오케이.
저도 내주시면 어떻게 3코어로 돌리실래요?
근데 나쁘지 않지. 아, 왜냐면 3코면 나머지 3명 거 먹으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님?
잠시만요.
주시면 돌려드릴게요.
아, 그거 저 그 5, 5개가 없어요. 5개 없어.
아, 네네.
사람들 다 딱 보니까 딱 30개, 20개 가져오나 보다. <laughs> 맞죠?
어떻게 알았지?
아니 그렇게 게임이 많이 진행이 안 돼서.
저 32개 딱 반 세트.
아니 근데 원래 적게 갖고 와서 룰렛에서 조금씩 먹고 가는 느낌인데.
가자, 가자, 가자. 칠,
그치 맞지.
가자 가자.
너무 안 나와서.
아, 나는 또 멈춰. 어, 예.
우와.
와, 8번 잘 달린다.
아,
제발. 아, 미친 말.
야, 5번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아니 5번 아니.
아, 미친 말. 아, 저걸 뺐네.
와, 이거 주작 같은데 이거는?
아니 5번.
아, 저도 저번 회차에 저거 당했어요.
내가 이거 당해가지고.
씨발 눈꽃 영혼 들어갔나.
아니.
씨.
아, 눈꽃 개자식.
집에 갈까요? 집에 갈까요?
눈꽃 어딨죠? 후추
아니 서른이 계란 하고 싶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삼식님 계란 한번. 계란 한번.
계란? 고 계란 한번?
아까 선생님도 계란 하고 싶다고.
아, 죄송해요.
네, 뭔가 계란 한번 해야 될 거.
계란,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오랜만에
할게요.
저 딱 한 번만 할게요.
저 한 번만 합니다.
네. 뭔가 이거 느낌이 있어. 오늘 달걀.
화이팅! 죄송해요, 저 때문에.
아, 너무 허무하다.
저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제가 괜히 응원해서 죄송해요.
아니, 사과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어?
어? 아니, 안 할래요. 아, 괜히 했다. 나 안 할래.
저 때문 아닌 거 같아요. 저 때문 아닌 것 같아요.
로또 한 번 더? 한 번 남아.
어?
다 했어요 벌써?
진짜?
어, 콩콩 참아 참아 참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근데 콩콩이 스택 쌓였다. 이거 쌓이긴 했다.
이번에 진짜?
이게 10개야 5개예요 이거?
야, 진짜 쌓였다. 나 이거 안 하면 나갈게.
10개요,
안 하면 나갈게. 안 하면 나갈게, 콩콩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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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할 생각 없어.
9 7 6 4 3 2 1.
구라야? 구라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그 사이에 뭐 무슨 일 무슨 일 있지 않았죠?
있어서.
네, 띵님 무기 강화할까요?
네.
어디 계세요?
좋아요. 저 군주창고 쪽 가고 있어요.
아, 그럼 저도.
남은 거 넣으려고. 예, 저 군주창고에서 받을게요. 어차피 에메랄드 넣어놔야 돼서.
네. 네, 글로 갈게요.
용암 여기 넣어놨어요. 용암이랑 같이.
예, 다주님 무슨 일이세요?
비상 비상. 우리 오늘 이길 수 있어요.
어떻게 왜요? 어떻게요?
좆됐어요. 아유, 아유.
에?
큰일 났어요. 우리 부군주 12강.
예?
그냥 이겼어. 이거 그냥 이겼어. 이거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오늘 싸워도 돼. 이거 무력됐어. 이거 무력됐어. 이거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이거 그냥 무조건 무조건 가능. 무조건 가능.
근데 그게 가.
됐어.
됐어.
어떻게 명령만 하십시오. 저희가 고기 방패 해드리겠습니다. 어디든.
이거 그냥 이제 삼식 콩콩 둘이 와도 못 이기거든요.
여보세요?
예, 이때 죽이긴 해야지.
선생님.
이때 죽여야지. 이때 죽여야지.
네.
선생님, 저희 이거 그냥 이겼어요. 저희 부군주분 지금 12강 됐거든요. 이거 강 이겼어. 강 이겼어.
나 12강 됐다고요?
지금 강 이겼어요. 이거 오늘 그 계획 더 디테일하게 짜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그러면 오늘 아, 뭐 아파.
네. 저희 에메랄드 지금 270개 있어요.
이거 진짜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약간 혹시라도 진짜 모든 일꾼을 다 죽이면 핵 쏘면 진짜 죽잖아요.
예. 그쵸.
혹시 모르니까 진짜 핵 하나 가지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아니면 안정적으로 좀 하려면 루테님이 말했던 그 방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저는 진짜로 제 생각 얘기해 볼게요.
네.
쟤네 오늘 말려 죽이잖아요. 양쪽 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쟤네 핵 못 나와요.
아, 오케이.
왜냐면은 그 노란 색깔 미사일을 살려고 할 거지 핵을 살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건 맞아.
우리가 무력으로 세니까 우리를 죽이러 오지 않을 테니까.
그건 맞아.
그래가지고 쟤네 쪽에 NPC나 모든 것들을 다 죽이고 쟤네 그 리커버리 다 잠기게 하는 게 조금 더 이득일 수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우리가 뭉친 걸 알기 때문에 쟤네들이 각자 기지를 지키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 원래 계획했던 대로 하는데 이거 진짜 그 이번에 완전 말려 죽이기 다 가능할 것 같으니까.
잠깐만, 저 미리 좀 갈게요. 왜냐면 저기 너무 늦었어서 저 가는 게.
네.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그거예요. 땅 번호 그 콩콩 땅을 찾아야 돼 지금.
땅 번호? 잠깐만 물어볼게요.
콩콩 땅 찾아야 돼. 네.
아, 그리고 저희 근처에 전초기 누가 설치해가지고 그거 부술 거거든요? 누가 설치해놨어. 우리 공격 오려고 하나 봐.
지금 딱
어디 전초기지인지 그 볼 수 있으니까 그거 색깔 봐봐요.
아, 그래요? 물어볼게요.
네, 색깔 봐요. 색깔 봐요.
저희 기지 옆에.
저 이거 삼식이가 저한테 통화하자 하거든요.
콩콩 땅 못 찾았다고 하네요.
네, 하고 오세요. 하고 오세요. 네, 하고 오세요. 하고 오세요.
콩콩이가 설치했다네요, 전초기지. 근데 그거 부수라 할게요.
오케이.
예, 부시세요.
그 전쟁 5분 전에 부순다고 합니다.
테느님 보스 오셔야 돼요.
네, 가고 있어요.
그럼 저희 각자 방으로 일단 찢어지나요? 여기 다주님 방인데.
방으로 가나요? 뭐죠?
<laughs> 다주님이 안 계셔가지고 이 일꾼분들 편하게 통화하셔야 될 듯.
아, 통화. 아, 오케이. 좀 이따 또 오죠.
네, 좀 이따 모이죠. 예. 비상, 비상, 비상.
네.
다준의 12강.
와.
다주 12강. 그 오스님이 계속 계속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방법인가 봐.
아니 근데 확률이 말이 안 되거든.
말이 안 되지.
아니,
이거 오늘 그 아니 그러니까 그 확률이 말이 안 되는데 저분이 뚜실 만큼 많이 구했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 무조건 오늘 삼식이네랑 콩콩네 무력으로 다 눌러버려야 돼.
아, 그럴 계획인.
구나.
이 터트릴 순 없어요. 에메랄드 거의 딱커라서.
그쵸. 그쵸.
아니 강화가 씨발 나는 5강도 안 되는데. <laughs> 나는 5강도 안 되는데 어떻게 12강이 붙냐고!
그러니까 이게 아니 7%를 뚫은 거야. 7%를 어떻게 뚫지 저거를. 말이 안 되는데 저거 진짜.
와.
와.
진짜 무서운데?
이거 그 뭐지?
쉽지 않네.
이거 다주님이 저쪽에 붙을 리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12강이면은
12강이면 쟤네둘을 잡으면 우리는 그냥 걔 버러지로 보일 테니까 우리는 그냥 끽 하면 죽겠지 싶어서 쟤네들 중에 한 명 죽이고
네.
응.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우리는 그냥 조용히 요격만 모아야 돼요, 그냥.
네, 맞죠.
그리고 우리도 물 받고 빌면서 <laughs> 13강 뜨게 해주세요. 제발 13강 뜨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해야 돼요. 그때까지 그냥 다주님 그냥 발가락 빨면서 지내야 돼, 이거. 스택골로 먹을게요, 저.
네, 다 드세요.
네네. 네.
저거 잡으러 갈 거죠?
우리 둘이 지영이랑 나랑만 둘이 갔다가 피 한 50% 나오면 부르죠, 사람들 먹으라고.
네, 그러면은 저 이거 스탯 강화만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저도요. 지금 출발할게요.
이거 나머지 스탯은 뭐 발라요? 체력이요?
공격에 다 발랐어?
네.
데미지하고
아, 진짜 벌써?
치명타 확률 아니면 치명타 데미지?
그러면 아니, 확률이 더 좋아요. 둘 중에 하나로 할 거면 이속할 건지 체력할 건지를 봐야 되는데.
네. 네, 확률 할게요. 그리고
오.
음.
저 지금 갑니다.
쟤네 구강 찍었네.
오이, 콩콩국 죽이기 시작하긴 했네.
오, 야, 이 좋은 징조인데요?
어
<laughs> 좋은, 저 가는 중.
저기도 9강인 거면은 나이스인데요.
우리가 바람의 들판 5490.
예, 네네, 초보.
아.
이거 이번에는 루테님 먹어야 돼요. 저희가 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 갑자기 저희 존나 세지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 네 번째가 우리야. 어차피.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가 우리니까 우리 보상만 먹어. 그냥 존.
나 몇 번지 가서 봐줄게 그럼. 저는 데미지 스탯 지금 88이에요. 어, 벌써 잡았어?
끝났어. 와, 이거 다준애가 존나 세가지고.
와,
와, 뭐야.
뭐야?
와.
12강 때문에 저렇게 됐나 보다.
아, 그러게 이게 세다.
아니 12강 스노블 진짜 크다.
와, 이거. 그러면 다준애가 먹겠다.
말 안 되네.
어.
아니,
이제 다주고 없으니까.
지린다. 저희 중국 갈게요.
아니 1분 지났는데.
괜찮아요. 우리 포지션 지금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지금 좋아.
나 나쁘지 않아.
이거 우리가 지금 저쪽도 양쪽이 날릴 거야. 강한 애들끼리 서로 서로 친구인 척하지만 이 새끼 아니면 내가 우승인데? 이 새끼 아니면 누구 박쥐를 더 박쥐 싸움이거든요. 누구 박쥐를 누구 고기 방패를 더 많이 모을까?
이것도 구워주세요.
네네.
존나 재밌다. 어떡해? 졸라 재밌을 것 같아 이번 전쟁. 진짜로 미쳐. 미쳐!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떡해!
우리 어디로 가 그럼?
무조건 다주는 붙어야죠.
근데 가실 거면 양띵님이랑
아, 다주가 가장 오래
다주님이 다
깡심님 두 분만 이렇게 가시는 게
그래요. 그래요. 저희 둘만 갈게요. 저희 둘만.
네. 저희는 가면 개죽음이라.
오케이.
그치.
그러면은 우리 집을 안전하다 생각으로 그냥 비우나? 비울까?
요격 있어요? 요격?
아직 안 만들었.
요격 한 개 만드세요. 요격 한 개 만들어서 요격병 딱 한 명만 세울게요.
그 요격병 관련해서 말인데요. 그거 요격병을 누구로 어떻게 할 건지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서.
젊은 피죠.
아예 요격병을 픽스를 해두면
젊은 피죠. 젊은 피.
요격병 픽스해두고 그 사람한테 그 이동 스탯을 먹이는 게 어때?
아, 그런 거면 잠깐만요. 그런 거면은 그 사람이 PVP로 절대 갈 수 없기 때문에 나는 PVP 절대 안 할 것 같은 사람을 요격병으로 할게요. 자신 있는 분? 신청 받습니다.
맞아. 요격병 근데 결국 피지컬도 좋긴 해야 돼. 도망 다녀야 되니까.
예. 그거 아셔야 돼요. 요격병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 핵 쏘는 것보다. 선착순이에요.
<laughs>
오! 마법.
왜? 왜요?
네?
네? 아니 그 마법 타고 가지고.
잠깐만요. 저 루테님 저 갈게요. 루테님한테 갈게요. 깡시님이 정해주고 계세요.
네. 그럼 그렇게 하.
루테님 저 들었어요. 아, 뭐요? 그러니까, 아니, 봤어요. 카톡 봤어요.
아, 오케이. 지금 봤는데 지금 딱 여기 봤거든요. 얘네가 거기 있는 거.
네.
그 미사일 상점이 혹시 핵만 파나요?
아, 아니요. 다 팔아요. 근데 그거 일꾼이 간 거 확실해요? 그러면 요격이에요.
일꾼이 갔어요.
이거 그쵸.
아, 그쵸. 일꾼이 갔어요.
만약에 핵이었으면 일꾼이 안 사요.
그쵸.
왜냐면 사람들끼리 돈을 모아야 되니까 돈을 받은 군주가 사지. 저 요격을 사는 마인드는 일꾼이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요격 샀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되게 고맙습니다.
네.
제가 에메랄드가 없다는 걸 안 들키게 해주셔가지고.
아, 당연하죠. 루테님이 저한테 얼마나 좋은 정보를 주셨는데 그 루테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루테님이 20개 저한테 빌려준 그 순간부터 아, 루테님은 진짜 좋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진짜로.
아,
그거 때문이에요. 그거 아니 그냥 루테님한테 한 게 아니라 그때 정말 정말 저 에메랄드 없고 진짜 힘든 상황이었는데 루테님께서 뭐 흔쾌히까지는 아니었지만 빌려주셨으니까.
아, 그러니까 아, 다행이네.
네, 그래서 그 덕분에 또 감사해서 그런 거예요.
일단, 여기 아까 전에 저쪽 방에서 얘기했던 얘네 진짜 상태는 핵을 못 살 것 같아요. 그건 확실해요. 그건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저를 끌어들이고 싶어하는데 얘네가 그 거기서 말 못했는데 좀 확정적으로 제가 땅을 샀다고 생각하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고.
누구요?
하거든요.
누가요?
삼식이랑 콩콩이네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 제가 땅을 샀다는 건 양띵이밖에 모르고, 근데 얘네가 얘기를 할 때 땅 샀잖아, 땅 샀잖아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루테님이랑 얘기를 안 하고 있었다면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디도 참여 안 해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얘네가 핵을 사면 제 쪽으로 유도해가지고 그냥 땅 하나 버릴 생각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요격 그냥 요격 안 살라고요 지금.
이거 루테님 맞아요. 요격 사지 마시고 그냥 그거 어떻게 해서든 유동적으로 써야 되니까 루테님은 그냥 계속 우기세요.
그러니까 지금
나는 땅이 한 개다라고.
오케이.
그냥 당신은 잊어. 나한테 말한 것도 잊어. 나한테도 뭐라고 하면 되는 줄 알아? 뭔 소리야 땅 하나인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케이.
당신은 뭘 땅을 안 샀다. 땅 한 개다. 근데 일꾼 중에 한 명이 패급짓 해가지고 에메랄드 잃어버렸다고. 뭐 만약 너무 너무 쪼면 진짜예요.
오케이.
안 믿을 수도 있겠지만 저도 이거 말하기 싫었어요. 일꾼 탓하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본인을 계속 세뇌를 시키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지금 저쪽 팀 모이자고 아직 안 하나요? 저쪽 다 같이?
예, 지금 안 해요.
서넹이는 귓속말 와요. 서넹이는 귓속말 와서 삼식이 땅 알려달라 해서 알려주긴 했거든요.
루테님은 더 이상 말하지 마시고 약간 이런 느낌이죠. 저는 중립에 있고 싶은데 약간 땅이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 뭐 좀 얄밉게 하다가 여기 붙을게요. 도와드릴게요. 근데 많이는 못 도와드려요. 저 땅 살 계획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말하는 걸로 해가지고 그냥 조금만 도와주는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우린 뒤에 좀 빠져있자고요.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이따 만나요.
예. 예.
안 물러날 것 같아요.
요격병 누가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지금 얘기 중인데.
아직 안 좀 정하고 있어요.
얘기 중이고.
제가 봤을 때 근데 세 분 다 안 물러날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아니, 요격이 자신 없어서.
솔직하게 안 물러날 것 같아요. 세 분 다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아요? 누구 한 명도 양보하고 그 요격병을 할 생각이 없어 보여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진짜 얘기잖아. 이게 진짜로 형들 그 PVP 하고 싶어서 그래도 지영이가 PVP 잘하는 사람들을 뽑았는데 이게 강화 수치가 지금 말이 안 돼가지고 PVP를 못해. 그냥 본인이 PVP를 못해. 그냥 못한다는 가정으로 생각해야 돼.
아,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아예 나는 PVP.
오케이. 자, 이속 올린다는 거 취소하고 이번에 요격병 뛰면 PVP 가능성 드릴게요.
응. 네. <laughs>
그렇게 갑시다. 아, 이게 요격병이나 미사일이나 미사일은 센스가 있어야 돼. 근데 이속을 찍는 것 자체가 내가 봤을 땐 너무 비효율적이야.
핵미사일? 그치. 맞아. 아니 이속 찍을지 안 찍을지는 사실 그 아직 미지수긴 했고 그냥 아예 픽스를 해두면 좋지 않을까 싶었지. 요격병을.
근데 이속 찍는 건 반대. 이거 우선은 그럼 어떻게 하지 알아?
오케이.
한 명 오늘 전쟁은 한 명 요격병, 한 명 농사, 나머지는 뭐 한 명은 땅 찾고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럼? 지영님이랑 저는
나 깡시 빼고 나머지는 다 집에 있으세요.
아, 그냥 집에 있어. 오케이.
네, 집에 있으시고 그냥 그리고 농사만 그냥 존나 하시고 만약에 사람 보이면 그냥 다 튀어.
농사 무한으로 넓혀 그냥. 그러면.
다 튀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짬처리 그냥 막내가 해. 막내가 요격 들어.
네, 네.
대답.
오케이.
너 요격 들고 나머지 다 농사하고 깡시랑 나만 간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저 얘기하러 갈게요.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저 빨리 선생님네로.
썰님 이거 일단은 행운 2라도 쓰실래요? 저 행운 3 곡괭이 뽑아서.
출발할게요.
선생님.
네, 네네.
저희 이거 다주님이 얘기한 거예요?
네. 네, 다주님이 좌표 알려달라던데?
다주님이 뭐래요?
다주님 출발했대요, 지금.
아, 다주님 그러면 삼식님네로 간대요?
다주님도. 삼식내로.
그러면 다주님 방으로 갈게요.
예?
뒤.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여주님.
편해졌다.
다주님.
네네네네네. 저희 이제 가고 있어요.
좌표 받으셨어요? 좌표?
예, 그 보내주신 거 5,800에 3, 1000.
3200. 근데 저 콩콩이 좌표는 모르는데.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콩콩이 좌표는 모르니까 일단 그냥 삼식이네만 가죠. 방법이 없음.
아, 그래요? 이거 근데
예.
저희 어떻게 뭐 전부 다 갈까요?
예.
아니면은
아, 저 전투조만 보내려고요. 전투조.
전투조만? 그러면
아, 예, 저희는 전투조 2명 보낼 건데 나머지 분들은 어차피 전투가 만약에 두더지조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니까요. 그거를
예. 양띵님네가 전투에 조금 약간 자신이 있으세요?
저 지금 8강이에요. 8강.
그러면 나쁘지 않긴 한데.
저 그리고 3개 갑옷 금 갑옷이고 그래도 나름 조금 조금 해놨거든요.
예.
6강, 6강, 6강.
근데 저는 양띵님이 두더지게 또 강자셔서 양띵님이 두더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아, 그러면 이게 두더지를 하려면 갑옷을 벗어야 돼요.
그것도 하던 사람이 예.
아시죠?
예, 그쵸. 그니까요. 근데 이게 두더지도 한 사람이 잘한다고.
자신 있습니다! <laughs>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